밤사이에 장흥의 폐비닐 재생 공장과 함평의 수산물 냉동창고에서 잇따라 큰 불이 났습니다. 재산 피해만 수억 원 상당인데 전기 사용이 증가하는 겨울철 화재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김규희 기자입니다.
장흥의 한 폐비닐 재생공장에서 불기둥이 솟아오릅니다. 소방당국은 담당 소방서 전 직원을 동원하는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진압에 나섰습니다. 휴무일이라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5개 동 중 1개 동과 안에 있던 폐비닐 재생기계, 비닐 등이 불에 탔습니다. 공장 안에 불에 잘 타는 비닐이 100여 톤 쌓여 있고 화재로 철골 구조까지 무너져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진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철골 구조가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방수를 했는데 내부로 물이 침투되지 못해서.
불은 3시간 40여 분 만에 꺼졌지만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금액은 최소 3억 원 이상. 경찰과 소방당국은 배전함에서 전기 합선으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폐 비닐을 녹이는 그 설비가 있거든요. 그 밑에 쪽으로 전기 단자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단자 부분에서 그 전기적 단락흔이 나온 거 보라서 아마 그쪽에 발화 부위가 아닐까.
몇 시간 뒤 함평의 한 수산물 냉동창고에서도 불이 나 공장 한 개 동을 모두 태우고 1억 8천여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역시 전기 합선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실제 지난해 전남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한 화재 건수는 전기 사용량이 느는 7, 8월 그리고 12월에 집중됐습니다. 전문가들은 겨울철에는 주변 온도가 낮아 열이 발생하는 기계를 사용할 경우 평소보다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게 되고 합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합니다.
전류가 많이 흐르면 전선이 이 과전류에 의해서 녹을 우려가 높아요. 그러면 두 선이 붙게 되는 거죠. 그게 합선이 되는 겁니다.
전남에서는 올해 전기적 요인으로 화재 500여 건이 발생해 7명이 숨지고 11명이 다쳤습니다. MBC 뉴스 김규희입니다.